점심때 올리려고 하다가 또 뭐 매도에 고민되시는 분들이 있으셨거든. 코스피는 고고, 이게 아까 9시 반쯤에 했었어요. 고고 중고에 역전 신호가 하나 떴습니다. 굉장히 산만해지고 있죠. 예, 좀 산만해지고 있다. 힘이 집중이 안 된다는 이야기지. 지금 데이터가 부서지고 있다, 그죠? 그리고 그 뭐냐, 역전 신호가 이건 삼성전자 다 역전 신호는 꺼졌어요. 그래서 일부 물량을 매도 축소하고 있다. 그 매도를 일부 익절하고 있습니다. 대님은 참고하십시오. <laughs> 제가 원래 샷 다 팔았다는 말은 아니고 매도 익절하고 있습니다. 따라 하시라는 것도 아니고 아시세요. 참고만 하십시오. 역시 곧 2000, 지금 오늘 주식은 어제 미국 분위기로 보면 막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안 그렇네 보이. <laughs> 2500에서 강력하게 누른다는 것들을 이제 이해하는 것 같아요. 그래 놓으니까 예, 지금 힘을 못 쓰고 좀 더 빠지네요. 또 지금 시간은 10시 4분이네요. 더 빠지고 있습니다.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뭐 완전히 무너졌다 이런 건 아닌데 저 기법이 있기 때문에 영신호가 꺼졌기 때문에 지금 일부 물량을 축소한다. 저는 그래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코스 아니지 이제 이야기 그만하고 그 뭐냐 상단부에서 지금 제약들 때문에 오늘 주식이 많이 빠질 장은 아닌데 <laughs> 빠지네. <laughs> 그 뭐고 3월 24일 날 또 빠져본들 얼마나 빠지겠어요. <laughs> 또 사지 뭐. <laughs> 또 살라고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기서 더 많이 빠져내려가면 또 사야 안 되겠어요. 신호는 최저 신호와 최고 신호 어디로든 지금 하나로 집중이 안 되고 있네요. 그 좀 가면은 다시 산만해지네. 모든 데이터들이 산만해진다는 무슨 말이고 하면 다시 힘 못 쓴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, 힘을 지금 못 쓴다. 코스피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오히려 지금은 힘이 집중력은 삼성전자가 나왔고 코스피는 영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. 막 지 맘대로 돼. <laughs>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더 많이 빠진다 하면 또 사면 되겠지 뭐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. 3월 24일 날 제가 점심때 올리려고 하다가 또 관심 있으실 것 같아가 한번 먼저 올리보고 여러분들 맛있는 점심 식사하시고 편안한 아니지 성투하십시오. 회사 생활 하시는 분은 일생활 하시고요. 참고해서 끝.